이십이 년 연말 정도부터 제 생일날 소환장을 소환을 하더라고요.
음.
아.
그래서 아, 이것도 뭐 좀 그렇구나.
아, 그랬나요?
그리고 이제 막 수사를 아주 가혹하게 하고 막 없는 거 만들고 막 압박해서 일 벌어지고 이런 걸 보면서 아, 이게 이렇게 제거하려고 하나?
어. 아. 음.
이제 그 걱정을 했었고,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이천이십삼 년은 이제 일 년 내내 이재명을 잡아놓느냐 뭐 마느냐로 세월 다 보내버렸고, 이천이십사 년 이제 총선이 됨, 되면서 그 언저리에서부터 이 사고를 치겠다.
아. 네. 네. 아.
그래서 제가 사실 이천이십사 년 총선 때 정말로 스트레스가 많았는데, 만약에 이 총선에서 우리가 지면, 과반을 뺏기면 음. 나라가 완전히 망해버리겠다.
네.
지금 이 행정 권력만 가지고도 이 비정상적인 행태를 보이는데 입법권까지 장악하면 완전히 다 뜯어 고치고 완전히 엉망진창을 만들 것 같아서 저는 총선이 정말 스트레스였어요.
네. 어.
그러나 저는 이제 국민들을 믿으니까 이렇게 엉망진창을 하는데 국민들이 또 그쪽을 선택하지는 않을 거다라고 믿기는 하지만 또 모르는 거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냥 막 순간순간 선택하는 과정에서 뭐 지지율이 역전됐다고 그러질 않나, 뭐 우리 과반을 뺏길 거라고 그러질 않나.
음, 그랬었죠.
음. 그 와중에 어쨌든 유시민 음. 그 작가님하고 여론조사 꽃 이런 게 많이 도움이 됐죠.
네. 네. 아.
많이 도움이 됐고, 총선 전에 제가 이미 이 계엄 얘기를, 그때는 경비계엄, 경찰의 군이 치안 지원을 하기 위한 작전을 짜고 있다 이 얘기는 내가 들었는데, 계엄을 해서 영구집권을 하려고 그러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죠.
음. 네. 아.
예. 결국 막 계속 내리막이었던 거예요.
그렇습니다.
네.
그 낙선하신 영 점 칠삼 퍼센트로 낙선하신 다음 날 통화를 했어요.
아, 대선 때, 네. 아, 대표님하고요?
대표님하고. 예, 예, 예. 근데
제가 전화 별로 안 받는데
아, 두 분은 뭐,
예.
받았던 사람 중에 한 분.
<laughs> 그냥 너무 억울해가지고 제
예.
뭐 이렇게 가까워, 둘이?
마음에 아니 그러니까 너무 억울해서 제가 막 울었어요. 너무 분하고 억울해서
예.
아, 공직으로
대표
눈물 나지.
갈 줄 알았는데.
무슨 소리예요?
아유, 이거 억울해.
왜 이러세요?
이 사람이 아니 그거 아니에요.
너무 억울해.
근데 왜
아니
어.
좋아하세요?
아니 그게 아니라고요.
이 집안 좀 이상한 것 같아요.
근데 근데 의외로 대표님이 진짜 아까 말씀
의외랬어요, 진짜로?
네.
아니 담담하게 진짜라니까.
아, 진짜야, 그거는?
네.
너 내가 아니 뭐 이게 사적인 전화니까 충분히 뭐 만약에 갑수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정말 그 생각했다면 아 저 사람 큰일 날 사람 이런 얘기 하실 수 있잖아요.
와, 진짜?
그런 얘기 전혀 안 하시고 본인이 부족해서 그렇게 됐습니다.
그게 가능한가?
미안합니다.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. 그 내가 얼마나 황당하겠어요.
와, 진짜?
우리는 그러니까 보는 사람은 너무 막 화가 나잖아요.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.
맞아요.
그렇죠. 그리고 여론조사 그 방송 여론조사도 거의 붙어 있었고 어떤 건 또 앞서는 것도 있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그런 결과가 나오고 또 윤석열 같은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는 게 대한 분노감이 차오르는데.
아, 그게 크죠.